너야? 너가 우리 아버지 저꼴로 만들어놨어? 어? 우리 아버지 저 모양으로 만들어서 얼마나 뜯어내려고. 우린 돈이 없다고. 보험도 안 되는 거 잔뜩 뒤집어 씌워놓고 뭐? 재료비만 백육십만 원? 거기에 씨티에 중환자실에. 이런 사기꾼 새끼들, 씨. 하, 씨. 야, 하여간 이 의사란 것들은 죄다 사기꾼 새끼들이야. 어떻게 해서든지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개수작을 부리고 말이야. 야, 너 저런다고 우리 아버지가 살 것 같냐? 어? 너 아까 못 봤어? 우리 아버지 힘들어하는 거 안 보여! 씨! 됐고, 우리 아버지 치료 당장 중지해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저러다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면 남은 가족들은 평생 병원 치료비 갚다가 뒤지라는 거야, 뭐야. 어차피 깨어나지도 않는데 저렇게 어렵게 치료해서 뭐하냐고. 내 말이 틀렸어? 어?